Ground transportation으로 가야죠. 택시 잡아야죠. 우버가 안 돼가지고 택시를 타려고 그러니까 여기는 택시가 터미널 원 옆에 있는 lot에 거기에서만 택시를 탈 수 있대요. 그래서 이 셔틀버스를 타래요. 셔틀버스는 여기 이렇게 돼 있죠. Taxi ride. 요 pole 옆에 있다고. 그래서 지금 타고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요. 네, 여기서 내리니까 이렇게 택시들이 기다리고 있네요. 아, 머리가 되게 아프네요. 거기에서 좀 쉬었어야 되는데 잠을 못 잤으니까. 지금 택시를 탔는데 밴 택시네요. 넓어서 좋네요. 이렇게 넓을 거니까 지금 없는데. Palm tree가 있죠. 밖에가 그렇게 덥지도 않아요. 덥지도 않고 되게 건조하고 이렇게 긴팔 입었는데도 뭐 덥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한 칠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딱 좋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좀 공기 quality가 안 좋구나. 저기 멀리서도 좀 오 연기가 있네요. 공기가 안 좋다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조금 트래픽이 있긴 있었는데 어, 저기 지피에스로 찍으니까 삼십 분 걸린다고 그러네요. 어, 이 정도면은 뭐 막히는 거 아닌데 다 빨간색으로 나오네요. X도 뭐 그렇고. 네, 지금 한 오십 분 나오겠네요. 네. 일반적인 나무들이 있네요. 칠 분 남았네요, 이제. Palm tree보다는 그냥 이런 일반적인 나무가 더 좋아요. 너무 건조한 느낌이 들어서. 꽃이 너무 깨끗한데. 옛날에 칼텍 인터뷰할 때 왔었죠, 여기는. 그래도 한참 전이네요. 아, 그때도 되게 피곤했는데. 하여튼 시차 세 시간 있는 게 되게 피곤하고, 특히 저녁 식사 있으면은 진짜 피곤해요. 왜냐면은 저녁 뭐 열 시까지 있으니까 제 몸은 동부 시간 기준이니까 새벽 한 시, 한 시 반에 끝나잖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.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나겠더라고요, 거의. 근데 다행히 코로나 그것 때문에 저녁 식사가 없어서 다행이에요. 어딜 가나 공동묘지는 저렇게 있어요. 네, 유씨엘에이라고 간판이 보이네요.
네, 캠-, 캠퍼스 안에 그 컨퍼런스 센터가 있고 여긴 좀 호텔이 있나 봅니다. 이게 캠퍼스 아니고요. 체크인 해야죠. 여기는 학교에서 운영되는 컨퍼런스 센터하고 호텔이라고 합니다. 되게 좋네요. 여기서 짐 맡기고 저기에서 이제 매일 줌 인터뷰 하면은 되겠네요. 아침 뭐 메뉴가 있다고 그러는데, 아, 여기서 아침 메뉴 먹으면 좀 그래요. 그래서 제 뭐야 요 옆에 서브웨이 가가지고 샌드위치는 하나 픽업하려고요. 어, 호텔룸이 아직 ready가 안 됐다고 그래서 지금 서브웨이나 하나 픽업하려고요. 아, 소나무가 이렇게 큰 게 있네요. 아우, 햇빛이 되게 강하네요. 방학이라서 그런지 네 시에 문을 닫는데요. 이 캠퍼스 안에 있는 카페테리아인데, 그래서 아예 그냥 내일 아침 것까지 다 사버렸어요. 아마 냉장고가 있겠죠. 사 층이 안 눌러져 가지고 왜 그런가 했더니 이 키패드를 여기에다 스캔을 해야 된대요. 그러니까 이제 사 층이 눌러지네요. 아이고, 네, hallway고요. 어우, 피곤해라. 뭐 이게 호텔이랑 똑같죠 뭐. 아우, 힘들어라. 어. 냉장고가 어딨나? 에? 냉장고가 없어? 이런. 음식 다 상하는데. 아, 이런 냉장고가 없는 데가 어딨어. 응? 이런 냉장고가 없네. 세이프 박스는 있으면서 냉장고가 없어. 아이, 참나. 음식 상하는데. 괜찮겠죠? 햄인데 뭐. 아, 지금 수업하는 거 한 시간 반 남았으니까 빨리 샤워하고, 샤워하고, 아, 아, 잠 좀 잠깐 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미팅 세 시간 해야 돼, 세 사람. 아, 피곤하다. 아, 이어듣든 뭐 잘 도착했습니다. 예, 도시어부 보면서 조금 릴렉스하고 있습니다. 보면은 예, 호텔을 잘 지었어요. 오, 오, 육 년밖에 안 된 호텔이래요. 그리고 유씨엘에이에서 그 소유하고 있는 호텔이고, 요 뒤쪽이 뭐 연구 뭐 건물이죠. 뭐 자세히는 잘 모르고.
아주 나무도 되게 독특하죠. 나무도 독특하고 조형도 잘 해놨어요. 오늘 이제 인터뷰한 게 저 건물에서 하고 저 뒤에 건물도 하고 저 건물도 하고 내일은 이제 저 밑에 가서 하고 요 밑에 가서 이제 식-, 점심 식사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야죠. 아이고, 피곤하게 생겼어요. 생각만 해도 피곤해요. 또 내일 아침에 또 수업도 있으니까 또 세 시간 시차가 있으니까 새벽 여섯 시부터 해야 돼요. 아이고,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. 에휴, 이상입니다.